대법원 이천이십이 년 사월 오일자 이공이공 마 칠오삼공 결정. 사건명 소송비용액 확정. 피참가인이 전부 승소한 판결에서 소송비용의 부담에 관한 주문에 보조 참가로 인한 부분을 특정하지 않은 채 패소한 당사자가 부담한다는 취지만 기재되어 있는 경우, 패소한 당사자가 보조 참가로 인한 소송비용까지 부담하는 것으로 볼 수 있는지 여부. 적극. 피참가인이 일부 승소하였음에도 주문에 보조 참가로 인한 부분이 특정되지 않은 채 피참가인과 상대방 당사자 사이에 소송비용 부담 비율만 기재되어 있는 경우, 보조 참가로 인하여 생긴 부분에 관한 소송비용의 재판이 누락된 것인지 여부. 적극. 보조 참가로 인하여 생긴 소송비용의 부담에 대하여도 민사소송법 제구십팔 조 내지 제백이 조에 따라 재판하여야 함이 원칙이고, 민사소송법 제백삼 조 소송비용의 부담에 관한 주문에 보조 참가로 인한 부분을 특정하지 않은 채 패소한 당사자가 부담한다는 취지만 기재되어 있더라도 피참가인이 전부 승소한 경우에는 당연히 패소한 당사자가 보조 참가로 인한 소송 비용까지도 부담하는 것으로 볼 수 있다. 그러나 피참가인이 일부 승소하였음에도 주문에 보조 참가로 인한 부분이 특정되지 않은 채 피참가인과 상대방 당사자 사이에 소송비용 부담 비율만 기재되어 있다면 여기에는 보조 참가로 인하여 생긴 부분까지 당연히 포함되었다고 볼 수 없어 이에 관한 소송비용의 재판이 누락된 경우에 해당하므로 당해 소송비용의 재판을 누락한 법원이 직권 또는 당사자의 신청에 따라 이에 대한 재판을 추가로 하여야 한다. 민사소송법 제이백십이 조 제이 항.